내 이름은 황미애. 간호사 일을 하고 있다. 자, 아.
미애 씨, 오늘도 너무 귀엽다. 귀엽지, 상냥하지, 천사가 따로 없네. 포기하는 게 좋을걸. 쟤 성격 이상하거든. 네? 미애 쟤 환자한테 상냥하게 대해서 착각하게 만든다고. 그리고 그 환자가 퇴원하면 바로 차버려. 남자를 셀 수 없이 울렸지. 대체 왜 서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이럴 수가. 그렇구나.
네, 여보세요?
이번 달치 아직이야?
미안. 내일까지 꼭 입금할게.
얼른 보내. 정말 불효자식이 따로 없다니까.
우리 집은 가난하다. 나는 간호사로 번 돈을 매달 집으로 보내고 있다. 부잣집에서 태어났다면 이런 고생 따윈 하지 않아도 될 텐데 부모님이 원망스럽다. 오늘부터 박태민 원장님을 담당하게 된 황미애라고 해요. 잘 부탁드려요.
아이고, 처음 뵙네요, 간호사님.
아으, 진짜 못생겼다. 몸 닦아드릴게요. 이 사람이 그렇게 돈이 많다던 환자라지.
황미애 씨, 내일부터 새로운 환자분 담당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엄청 부자라니까 조심히 다뤄요. 뭐 미애 씨라면 괜찮겠지만.
네, 박태민님, 오늘부턴 제가 담당이니까 곤란한 게 있으면 뭐든 말씀해주세요.
요새 목욕을 못해서 말이야. 곤란하던 참이었어. 정말 고마워. 무슨 일 있으면 호출 버튼 누를게. <laughs> 이렇게 좋은 간호사가 담당이라니 운이 참 좋아.
나는 거동이 불편한 박태민 씨를 동정하게 됐고 열심히 간호하기 시작했다. 대소변 활동은 좀 어떠세요?
아주 좋아.
간호를 하는 동안은 마음이 뿌듯해진다. 역시 내게는 간호사라는 직업이 천직인 것 같아. 환자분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게 그 어떤 것보다 행복해.
그런데 미애 양은 평소 쉴 땐 뭐 하면서 보내?
취미가 딱히 없어서 곤란하던 참이에요. 태민 씨는 평소에 어떻게 보내세요?
낚시? 질문을 한다는 건 역시 내게 관심이 있는 게 맞군.
아, 좋으시겠어요. 취미가 있으셔서. 사실은 집에 돈도 보내야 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지만.
다음번에 한번 가르쳐줄게.
감사합니다.
이거 괜찮게 흘러가는데 분위기도 좋고 미애를 내 걸로 만들고 싶어. 분명 미애도 나를 좋아하는 걸 거야.
채혈 한번 할게요.
미애씨, 미애 씨, 나이팅게일 증후군이라며?
그게 뭔가요?
스스로는 모르나 보네. 나이팅게일 증후군은 간호사들에게 자주 있는 병증이야. 입원한 환자들에게 환자 이상의 감정을 갖게 돼버리는 일종의 병이라고 해야 하나? 감정의 변화를 말하는 거야.
아, 나는 태민 씨에게 그 얘기를 듣고 나서야 처음으로 내 증상을 깨닫게 되었다. 확실히 나는 환자들을 간호할 때마다 그 환자에게 특별한 감정을 갖게 돼버린다. 지금까지 몇 번이나 경험했지만 환자들이 퇴원하면 그런 기분이 금방 사라진다. 이제 당신에겐 관심 없어요.
뭐?
그럼 실례할게요.
그런데 말이야, 나는 미애의 극진한 간호 덕분에 사랑에 빠져버렸어. 미애를 좋아해.
네.
하지만 미애는 나이팅게일 증후군이니까 내가 퇴원하게 된다면 차버리겠지? 난 그건 싫어.
네.
그래서 말인데 미애를 위해 30억을 준비했어. 이걸 받고 나랑 결혼해줘.
네?
미안하지만 미애에 대해 좀 알아봤어. 집 형편이 어려워서 간호사로 독립한 지금도 힘들어하고 있다면서. 이건 합리적인 결혼이라고 생각해. 나라면 미애를 편하게 해줄 수 있어. 게다가 난 미애보다 한참 연상이니까 앞으로도 간호가 필요하겠지.
잘 부탁드릴게요. 나는 태민 씨와 결혼했다. 지금까지 가난했던 탓인지 결혼 후 사치가 끊이질 않았다. 태민 씨와 해외여행을 가고 명품을 사며 호화롭게 지냈다.
미애야, 정말 수고했어. 건강한 사내 아이야.
다행이에요. 나는 태민 씨의 아이를 갖게 되었다. <laughs> 아이는 태민 씨를 쏙 빼닮았지만 곧바로 나의 나이팅게일 증후군이 발동되어 육아에 몰두하게 되었다.
하, 이게 바로 행복이지. 미애는 아기 좋아해?
네.
좋았어. 그럼 더 큰 집을 지어서 대가족을 만들자고. 공승호 씨, 당신 또 장기 입원하셨네요. 죄송해요. 힘이 너무 넘쳐서요. 그것보다 미애 씨는요? 아, 미애 씨는 결혼해서 퇴직했어요. 결혼이요? 그게 말이죠. 상대가 추남의 아저씨인데 돈은 꽤나 많았거든요. 미애 씨가 돈에 약했나 봐요. 자, 이게 사진이에요. 이게 미애 씨 남편이라고요? 네, 맞아요. 역시 돈의 힘은 막강한가 봐요. 미애 씨 대체 왜? 젠장, 역시 돈이 최고인가 봐. 돈 많이 벌어서 내가 꼭 되찾아오고 말 거야.
통통 튀는 스토리가 매력적인 신채널 매니매니피플과 매니매니피플-두번째이야기도 체크 부탁드려요.